오늘 그 막걸리 학교 프리미엄 막걸리 시음하는 날입니다. 시음하는 날에 막걸리 지금 선생님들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데 그 시음할 술 제가 먼저 약간 얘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8개의 술들을 마시는 거니까 프리미엄 막걸리 학교에서 마시는 시음술 중에서는 가장 고가의 <laughs> 술들을 시음하는 날이긴 한데, 오늘 그 저도 구경 삼아서 조금 무슨 술 시음하는지 저도 시음하고 싶은데 수업에 참여를 못하니까 시음을 못하네요. 함양에서 어머니한테 술을 배우신 분이 이 술을 꽃잠을 만들어. 꽃잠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막 피곤한데 그 잠깐 드는 잠을 꽃잠이라 그래. 근데 달게 잤어. 이게 꽃잠이어서 우리말을 이렇게 소환해 오는 것 같아요. C막걸리는 강남의 C막걸리 매력적인 최영원 대표님이 막걸리 학교를 초급, 중급, 상급 딱 마치더니 이 C막걸리를 만들었죠. 대단히 크래프트한 막걸리여서 매력적이고요. 이것은 미희라는 분이 실존하는 분이야. 막걸리 학교를 다녔어. 정미희 선생님인데 꽃집 아가씨야. 그래서 꽃을 열심히 잘 팔아. 우리나라에서 꽃을 엄청 잘 팔아. 꽃무늬가 들어가는 미희라는 술을 만들었는데, 아, 미희만 만들면 되나? 우리 막걸리 학교의 그 국장님이 문선희 국장님에서 선희까지 만들었어. 그래서 클라우드 펀딩을 하고 있어가지고, 선희는 제가 아는 선희, 김선희, 문선희, 이선희, 가수 이선희도 있고, 선희만 모여도 엄청나게 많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 전략은 한국의 선희들을 위해서 만든 상품 같아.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들은 자기 이름 붙여서 이제 술 만들 수 있는 그런 다채로운 세상이 된 것 같아요. 곰표 막걸리만이 아니고 좀 더 프리미엄급으로 이렇게 술이 있는 건데, 이거 오늘 맛볼 수 있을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있으니까 맛보라고 해야지, 한 병이라도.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표적인 이화주 떠먹는 술이 있어가지고, 이 이화주는 지금 술샘 이화주죠. 떠먹는 술. 그래서 상당히 그 막걸리의 다양성을 부여해주고 있는 고대의 술들이 그 물이 적게 들어가요. 그래서 고려시대에 또 이 문헌이 나와요. 한림별곡 이런 데 나와. 그래서 이런 그 술들이 요즘 만들어지고 있고, 요즘 청년들이 서울에서 창업해가지고 나루 생막걸리 한강주조, 네이버 광고 모델도 되고 하면서 대단히 히트 상품이 됐어요. 그러면서 청년들한테 많은 그 나도 창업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까지 이어주게 하는 거고, 담은은 포천에 있는 상신주가 뭐 포천에 1932 포천 이렇게 얘기하는데, 할아버지가 상점을 1932년에 창업하셨대요. 포천에. 양조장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무슨 상회였어요. 옛날 상회가 뭐 술도 팔고 뭣도 팔고 뭣도 팔고 여러 가지 파는데, 그런 그 포천에서 이 상업에 종사하면서 자산을 일군 집안의 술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일본의 그 진로가 막걸리 수출할 때 여기서 OEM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거 프리미엄급으로 만들어서 가격도 이제 10,000원대 넘게 하는 거고, 풍정사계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4개의 버전으로 만드는데, 이게 풍정사계 추조, 가을 버전이고, 추는 약주, 하는 여름은 뭐 과주. 가을이 이제 탁주가 됐어요. 추수할 때 맞춰졌는가 봐요. 그리고 동은 이제 증류주 해가지고 향원곡으로 대단히 개성 있는 자기 누룩을 가지고 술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복순도가 프리미엄, 탄산 엄청 잡혀지는데 딱 돌처럼 단단하네. 따는데 조금 힘겨울 것 같아요. 스파클링 막걸리의 시장을 열어가고 있고, 이런 그 뭐 샴페인이라는 건 특정 명사니까 스파클링이 장수 막걸리도 탄산감이 있어요. 그러지만 이걸 전체적으로 탄산량을 좀 높여가지고 이 기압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정도 되면은 뭐 2기압 넘고 2기압, 3기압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기압 자체가 2기압 좀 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샴페인들 같은 경우는 4기압, 5기압까지도 가요. 근데 내압병으로 하는 거니까 병이 안 깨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술은 병에 넘기는 지금 만만치 않은 거고 흥미로운 술이에요. 그리고 누룩도 직접 만들어서 울산을 기반으로 해서 잘 마케팅을 하고 있고, 온라인 마케팅에서도 선두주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술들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국 지금 막걸리 시장의 분위기를 읽을 수 있는 그 술들을 오늘 프리미엄 막걸리 술 시음에 사게 되네요. 저도 옆에 뒤에 있어가지고 좀 얻어먹고 싶은데 그 오늘 선생님한테 쫓겨날 것 같아요. 나가. <laughs> 아니.
나가야 되는데.